They're not paying attention, that they have to protest a lot to get the attention they need, to get their needs met, basically.
사람들은 흔히 화를 잘 참으면 감정 조절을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감정을 잘 조절한다는 것은 감정을 무작정 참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을 과잉 분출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까지 볼게요.
자신의 감정이
그 애착에 대한 것 좀 확인할 수 있었는데, 안정 애착이 있고 불안정 회피 애착이 있고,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불안정 저항 애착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좀 그러니까 세동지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안정 애착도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뭔가 저항 애착도 또 회피 애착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과연 내가 엄마와 내 원가족의 내 친정 엄마와 어떤 애착을 형성을 했고, 나의 태아기와 발달 단계는 어땠으며, 우리 자녀한테는 내가 어떤 애착을 선물해주고 있고 어떤 발달 단계로 안내하고 있는가, 그걸 한번 점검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 자녀가 안정감이 좀 있다, 안정 애착을 보인다, 손들어 보실까요? 좀 안정적인 애착이 있다. 나는 어렸을 때 그랬다. 안정 애착이었다. <laughs> 네. 손 든 거 아니시죠?
것 같아요.
아, 손 든 거 같아요?
안 들어서 들어야 되는.
<laughs> 네. 안정 애착이 의외로 없어요. 그럼 불안정, 회피 애착. 엄마와 전혀 상관없이 살았다. 저요. 제가 회피 애착. 저희 아버지가 예전에 5살 때 집을 이제 출가하시면서 깨진 가정으로 저희는 살았는데, 제가 그 당시 유치원을 안 다녔고, 집에 엄마는 이제 공장으로 이제 일을 하러 가셨고, 저는 집에 혼자 있었어요. 떨어져서. 유치원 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 언니는 유치원 보내고 돈이 없으니까 저는 이제 집에 혼자 5살 때 혼자 이제 문 잠가놓고 이제 가시고. 그러다 할머니가 오셔서 밥 주고 또 가시고. 저는 포기했어요. 엄마한테 좋은 양육을 그러니까 좋은 양육을 예전에 해주셨지만 제가 엄마가 힘들다는 것을 어린 나이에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참은 거야. 자율적이고 독립적으로 이제 살기를 결정해요. 어린 나이에 그랬어요. 그런데 저항애착이 언제 생겼냐면 그 애착이 어떻게 발전을 했냐면 사춘기 때 제가 터져나와요. 그리고 이제 집을 나간다고 <laughs> 한번 해보고 엄마의 이제 통제를 이제 받지 않고 막 그런 거 한번 해봤었어요. 예, 그때 저항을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터져나오죠. 왜냐면 엄마가 그때는 집에 계셨고 저한테 신경을 써주셨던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더 크게 불만을 표현해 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은 어떤지 나는 어떤지. 그러니까 불안정, 회피 애착이라고 했는데 우리 자녀 같은 경우는 어떤 것 같으세요? 정민이나 혜민인가? 네.
셋째로 갈수록 이제 좀 안정적인.
안정적인 애착. 첫 번째로는 정민이가
근데 정민이보다 둘째가 더 힘든 것 같아요.
둘째가 힘들고.
정민이는 저하고 그래도 유대관계가 있고, 아, 정민이는 아, 이런 상황에 이렇게 하겠구나. 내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할 수가 있겠는데, 예.
애착. 그래서.
근데 둘째는 어떻게 할지를 제가 모르겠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돼, 이 아이가 어떻게 행동을 할까? 예, 좀, 둘째가 좀 더.
맞아요. 세 자녀를 키우고 있는 분들 중에서 둘째 되게 난감해요. 꼈기 때문에. 그러니까 첫째와 막내 포지션 너무 확실하잖아요. 둘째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둘째들이 일이 많죠. 그래서 둘째들을 향해서 어머님들이 전략을 세우셔야 될 게 아이 입장에서 온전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의 어떤 이해를 하셔야 돼요. 내가 그 아이의 그런 자리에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얘 심정은 어떨까라고 내가 겪은 경험을 유추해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중간 관리자, 사회생활 해보신 분들은 위에 상사가 있고 밑에 아랫사람이 있고 중간 관리자로 굉장히 힘든 고통을 겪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 교회에서는요, 목사님과 그 목사님이 전도하세요? 이렇게 하면 밑에서는 이렇게 집사님을 케어하고 있고 중간 관리자로서 <laughs> 어려움 같은 게 있잖아요. 사역자의 자리도 그렇고 중간 관리자. 어렵거든요. 그런 자리에서 꽉 낀 어떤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에서의 자녀를 향한 어려움에 공감해주면서 얘를 이제 이렇게 이해하는 그 마음이 먼저 필요할 거예요. 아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만 분별해도 내가 아이한테 좀 필요한 것을 좀 전달해 줄 수 있거든요. 그런 필요한 것을 양육할 수 있어요. 또 어떤 혹시 저항애착 있으세요?
저항. 저희 아이는 제가 어렸을 때는 처음에 회피, 불안정 회피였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저항으로 갔잖아요. 근데 저희 아이는 처음부터 저항이었어요. 불안정, 저항, 애착. 제가 어릴 때 공부하는 바람에 밤에 이제 학교 다닐 때 그때 이제 어머님께 아이 맡기고 이제 양육을 했었는데 굉장히 짜증과 신경질이 굉장히 심해요. 지금도 그래요. 저항적인 모습이 많이 보여요. 아이가 짜증 많이 내는 분 있으세요? 짜증, 신경질 막 가해, 저항하는 거야, 자기 상태를. 그래서 아이가 불안정하죠. 그런데 애착의 시기는 처음 태어나서 자아가 생기는 시점이 한 2달 정도면 엄마를 알아보거든요. 엄마의 냄새, 그 품, 기억을 해요. 2개월 때부터 이제 자아가 분화되기 시작하는데 감정이 2개월 때부터 생기고 어느 정도 낯가림이 시작되는 경우는 확실해요. 엄마와의 관계가. 그때 애착 형성이 잘 됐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낯선 사람이 이제 안으면 엥 울어버리는 아이들은 그 엄마들은 아, 얘 또 우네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반면에 굉장히 기뻐하셔야 되거든요. 우리 아이가 나를 정말 안정감을 느끼고 있구나. 근데 후반부에 이제 애착이 완성되는 그 시점에는 엄마를 더 이상 찾지 않아야 되고 찾더라도 엄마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가야 되는 대상 연속성 개념이 이제 또 확립되는 그 시기가 있는데 그것까지 이제 다루면 너무 복잡하니까 어쨌든 엄마가 나와 떨어져 있어도 우리는 영영 헤어지는 게 아니라 다시 만난다는 확신이 드는 그런 아기 때지만 그런 확신이 있는 나이가 있어요. 근데 심리적으로 어떤 상처가 있으면 다시 못 만날 것 같고 떨어지는 그 자체가 그냥 그때 그 순간 너무 슬픈 거예요. 그런 기억이 계속 남을 수밖에 없는 아이의 어떤 경험이 있다면 계속 치유시켜야 돼요. 토닥이고 꺼내고 만져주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그 저항적인 그 공격적인 성향이 풀어질 때까지 아이한테 정말 긍정적인 사랑을 계속 보여줘야 돼요. 근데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혈기가 올라오거든요. 그냥 뭐가 집어 던져 나갈 수도 있고 막 너무 너무 이거는 감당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 아이가 저한테 표현하는 것이 엄청나게 화나게 해요. 그런 화가 없어요. 함부로 대하고 아이가. 그러면은 거기에 반응이 돼서 내가 화가 난다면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이 수준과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런데 저는 그때 너무 고통스러울 때죠. 그때 하는 것이 예수님의 그 고난과 십자가를 생각하게 돼요. 아, 그랬지. 아, 그래. 애한테 내가 학대당하고 있네? <laughs> 뭐 이런 거.
근데 그 학대 당할 것은 당하지만, 그러니까 제가 무관심해서, 제가 바빠서 아이가 짜증내는 것은 제가 견뎌 나가야 되는 거지만, 아이가 무례한 것은 제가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례한 것과 학대, 아이가 함부로 대하는 것을 구별해야 돼요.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것도 있고. 그래서 애착이 우리의 모든 관계 맺기의 시작이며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그 애착이 잘 되면 남편도 의심하지 않아요. 남편도 떨어져 있어도 그래, 나와 함께하는 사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어떤 확신이 있거든요. 근데 애착 형성에서 두 가지 경험을 우리는 하고 있어요. 우리는 엄마 아빠가 있거든요. 엄마는 생존과 연결되고요. 아빠는 관계와 사회성과 연결돼요. 그래서 제 얘기를 한다면 엄마는 저한테 되게 따뜻한 분이셨고 아빠는 따뜻한 분이지만 갑자기 가정을 떠나신 분이에요. 그러다 갑자기 돌아오셨어요. 한 5, 6년 후에. 그때 그 공백은 이루 말할 수 없는데 저는 저도 모르게 초기 기억이 남자는 떠나가는 사람, 갑자기 떠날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 사고가 인식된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이제 남편을 제가 이제 결혼하기 전에 남편이 언젠간 나를 떠나가겠지. 그런 생각이 붙들려 있는 거예요. 그래, 더 못되게 하자. 못되게 하면 떠나가면 이 사람 내 사람이 아니야. 만약에 내가 못되게 했는데 떠나가지 않고 기적적으로 나한테 사랑하고 돌아온다면, 나와 함께 한다면 이 사람 내 사람이야. 그 상처가 많으면 사람들이 되게 까탈스러운 거 아시죠? 되게 떽떽거려요. 그것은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데도 나를 사랑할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행동해도 나를 사랑해주세요. 제발. 이라는 간절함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는 그런 게 이제 아빠한테 받은 여러 가지 이제 그 환경 속의 애착의 충격들이, 쇼크들이 이게 누군가한테 이제 투사가 돼서, 남편한테 투사가 돼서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기적적으로 남편이 무딘 사람이었어요. 제가 아무리 짜증내고, 제가 아무리 화를 내고, 제가 아무리 못살게 굴어도 괜찮아 이렇게 웃는 사람. 그냥 이렇게 눈이 이렇게 처져 있어요. 그 우리 애니어그램 기질에서 보면 평화주의자, 평화와 관련이 있는 9번. <laughs> 그래서 저는 그것의 관계를 은혜라고 봐요. 남편은 노력하지 않았고 저도 저절로 그렇게 되었고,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피플 퍼즐로 이제 만나게 해주신 거구나. 그래서 내 상처가 치유됐구나. 물론 남편이라고 해도 완벽하지 않죠. 그래서 저희 완벽하지 않은 애착 형성에 나도 모르게 실수하고 있고 우리 자녀한테 잘못하는 것들이 있어도 내가 또한 그런 상처에 이미 노출돼서 나는 이미 결정됐어. 나는 바꿀 수 없어. 라는 나이가 많으면 고착이 되잖아요. 나는 어쩔 수 없어 라고 얘기하기보다는 그 나의 상태를 알고 내가 깨우쳐가고 내가 왜 그랬지? 나는 어떤 상황이었지를 계속 성숙하게 나를 바라보게 되면, 주님 안에서 바라보게 되면 굉장히 성숙해지거든요. 여유가 생겨요. 그러면 내가 기적적으로 회상하면서 내 발달 단계를 점검하면서 치유가 일어나요. 그런 치유를 경험한 엄마들이 우리 자녀한테 복제를 안 하죠. 내 상처를 복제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착 형성에 잘 관계를 맺을 수 있고, 우리 아이 8살이라 애착 형성 실패했는데 어떡하지? 그럼 걔네들이 이제 친구랑 관계로 가거든요. 그 친구와의 관계가 좋으면 아이가 기적적으로 밝아지기도 해요. 그런데 반드시 부모랑도 화해가 일어나야 돼요. 근데 부모를 닮은 사람과 화해가 일어날 경우가 많아요. 저는 저희 엄마 아빠가 저한테 그런 건강함을 선물해주지 못했을 때는 그런 기적과 같은 만남에 또 좋은 목사님, 좋은 스승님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서 아빠를 연습했고 엄마와의 관계를 연습했어요. 그런 여성, 남성 그런 선생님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성숙했기 때문에 온전한 관계 맺기에 제가 성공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를 내가 다 해줄 수 없어도 괜찮아요. 기도하세요. 축복해주세요. 우리 자녀가 만날 선생님에 대해서. 최악의 선생님을 만났다. 그래도 괜찮아요. 그 고통이 통과하고 난 다음에 최고의 좋은 선생님을 나중에 좋은 사람 만나게 돼요. 세상에 다 악한 건 아니거든요. 좋은 사람 만났을 때 그 감사를 알게 될 거예요. 그때는 감사하면서 그 애착 형성, 내가 해주지 못한 것도 우리 자녀가 어느 단계에 있구나, 어떤 사람과 애착 형성을 하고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면서 좀 더 편하게 양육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제가 준비한 것들은 더 많은데 애착을 또 이제 마무리로 하게 강의를 종결하게 되었어요. 질문사항 마지막으로 한 3분 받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아, 아까 그림 그리는 거를 뭐 좀 더 자세히 더 들을 수도 있나요?
네. 네.
<laughs> 개인적으로?
네. 이 강의 끝나고 저랑 얘기 5분 정도 하면 더 시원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림에 아이가 8살이나 뭐 초등생이라면 새둥지 한번 그려봐.
음,
아니면 남편한테 새둥지 그려봐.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그림이 나오잖아요.
음,
그럼 재밌어요.
음.
그러니까 첫째로는 저는 알을 되게 많이 그렸고요.
그리고 깨어난 녀석 하나, 그리고 막 이렇게 먹잇감을 제가 그 입속에 딱 넣어주는 어미새로 저는 제가 어미새 같았고, 깨어난 새는 저희 아이 같았어요. 근데 알은 저도 뭘 상징하고 있는지 좀 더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 미래의 그런 자녀들이 아니라 좋은 가치를 낳고 싶은 그런 어떤 꿈 같아요. 그렇게 저는 보였고, 저는 이제 나무 이 지지대를 되게 확실하게 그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둥지가 쏟아지지 않게 그렇게 이제 표현을 했던 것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알을 저는 먹이고 있었고, 알이 아니고 새를 먹이고 있었고, 남편 새 같은 것이 저는 이제 다 감싸는 것들을 표현했어요. 웃으면서. 그래서 제가 원하는 상을 그렸더라고요. 제가 지금 그것이 되진 않을 것 같아요. 다 된다고는 볼 수 없는데 제가 앞으로 이루고 싶은 모습인 것 같아요. 남편이 이렇게 따뜻하게 해줬으면 좋겠고 저는 잘 먹이고 싶고 그런 것들을 상징하고 있는 그림으로, 미래형으로 저는 그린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알이 뭔가 어떤 그림에서는 그 알 하나가 새 둥지 바깥으로 아슬아슬하게 있는 상황이라든지 독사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라든지 그런 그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뭇가지가 아슬아슬하게 부러질 수 있는 상황, 그런 그림으로 보여지면 그것은 반드시 환경적인 어떤 어려움이 있는 경우, 위기의 상황이에요. 그리고 뭔가 깨어나와서 좀 더 액션이 많다. 새가 액션이 많다. 그러니까 자녀로 상징되고 있는 새가 표정이 다양하다. 그러니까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찡그리고 있고 좋다고 막 하고 있고 음표도 있고 이런 경우면 이렇게 감성이 되게 풍부한 경우예요. 그러면 감성이 풍부하면 좀 건강한 사회생활 하겠죠. 그런 애착 형성에서 봤을 때는 이게 뭔가 이렇게 좀 케어를 받고 있는 상황. 그래서 내가 그린 그림이 잘 케어하고 있는가, 아니면 케어하기 좀 부족한 것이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따로 점검해드리고, 또 궁금한 거, 마음 돌보기나 마음 알기, 애착에 대한 질문 좀 있으세요?
꼭 자녀가 아니라 그 아내와 남편에도 애착이 있죠.
네. 그럼요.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이한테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 애기 아빠가 그러니까 저 이거 보니까 저항 애착인 것 같아요.
네.
저에 대해서.
그 밖에서는 잘하는데 밖에서 너무 잘해요.
굉장히 힘드시겠어요.
근데 집에 들어오면 그 안 좋은 부정적인 감정을 다 이렇게 스트레스 푼다고 그래야 될까? 그러니까 신경 바깥에서 안 좋으면 그 감정을 뭐 신경질과 짜증 뭐
그쵸. 그게 애착의 단계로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어디
왜냐하면 애착은요, 정확하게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예요.
음,
태연이와 할머니의 관계, 태연이와 엄마의 관계. 그러면 나로 인해서 저항이 생기는 거. 그러니까 엄마로 인한 저항, 남편이 나로 인해서 받는 저항이 생겼을 때는
음,
애착이라는 범주에서 설명할 수 있는 거지만, 남편의 경우는 사회생활, 그 착한 신드롬에 걸리신 의리 신드롬 이런 거 있죠.
그렇구나. 우리,
그런 거에 대한 부작용으로 가정에서는 내가 아내한테 이제 상관없이 그냥 케어받고 싶은 마음.
음, 그렇죠.
그래서 아내 관계에서는 이거는 보면
근데 그 결손 가정에 그 엄마의 사랑을 못 받고 아버지한테 받다 보니까 엄마의 사랑을 전혀 모르는, 그러니까 그러면서 나한테는 엄마를 원하는 것 같은, 너무 그래서요.
그러면 맞아요. 대부분의 저 남편분들, 아빠들 상담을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 아버님들이 자신도 모르게 아내를 엄마로 기대해요.
음, 네.
그래서 여성을 이렇게 내가 지켜줘야 될 여성, 내가 이제 이끌어야 될 가장의 그런 성숙된 모습이 아니라, 네, 사랑을.
아기가.
근데 되게 재밌는 것은 평강공주 작전을 펼치면 돼요.
그렇긴 하죠.
네, 그래서 1단계로는 남편의 그 필요성을 먹잇감을 내가 주는 거예요. 근데 똑같이 계속 그렇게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1개월 프로젝트, 2개월 프로젝트 이런 식으로 뭔가 기간을, 저는 컨설팅을 그렇게 해드리거든요. 인생을 이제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똑같은 시각으로 계속 멈추면 안 되니까 지금은 좀 먹이고 입히고 뭔가 케어를 하세요. 근데 케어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되면, 확인될 수 있는 척도가 있어요. 확인이 되면 그 단계로는 뭔가 성숙한 짐을 지어주세요. 우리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작은 것. 그럼 그걸 해냈을 때 굉장히 기뻐하면서 인정해주세요. 당신 덕분에 내가 정말 행복해. 그런 식으로 계속 아이를 칭찬하듯이 계속 키우시는 거예요. 그러면 되거든요. 근데 굉장히 어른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아이에 머물러져 있는 어떤 포인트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른 아이거든요. 그런 경우는. 그런데 그 어른 아이로 보면 그 아이로 이렇게 좀 컨셉을 맞춰서 케어했을 때 굉장히 이제 느끼하면서 재밌는 현상이 일어나요. 마음이 넘으셔도 아기의 모습이 분명히 있어요.
저 질문 해도 될까요?
재밌어요. 네.
그 마음 비우기 하신다고 했잖아요.
네.
종교가 있으면 뭐 기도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저는요,
예.
성경 보고 말씀에 비춰서 이제 기도하는 방법을 많이 이제 하는 편인데, 상담하다 보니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되게 많이 만나잖아요.
음,
그래서 원리는 똑같아요. 그 고해성사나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를 하는 것은 내 것을 털어놓는 거예요.
음,
내 것을 털어놓는 거. 근데 가장 털어놔도 안정적이고 가장 건강한 분은 그 창조주 하나님 밖에 없더라고요.
음, 음,
하지만 그 하나님이 안 느껴지기 때문에 우리한테 대상, 목사님이라든지 성도라든지 어떤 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이제 털어내 주시면 좋은데 대상이 없을 경우는 저는 그래서 일기를 써요.
음, 음,
제가 어떤 리더자로서는 너무 외롭고 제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남편한테도 뭐 어떤 선생님들한테도 다 얘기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계속 그래서 시도 쓰고 일기도 쓰고 뭐 그렇게 글을 쓰면 도움이 돼요. 근데 글과 상관없이 지내시잖아요.
음.
아이 키우다 보면. 근데 반드시 내가 깨어있는 시간을 좀 가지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깨어있는 시간이라고 하면 명상
나만 그 밥 먹는 시간도 이렇게 아, 밥 맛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시간.
음,
아이한테 너 먹어, 너 먹어, 나도 막 먹어야지. 이거는 죽은 시간 같아요. 그냥 사는 게 그냥 자동적으로 사라지는 거지.
음,
내가 그것을 내가 기뻐하면서 사는 것은 아니잖아요.
음,
이걸 맛봐도 아, 감사하다, 맛있다, 아, 또 먹고 싶다. 그런 것들을 느끼는 것이 이제 깨어있는 시간 같거든요.
음. 뭐 취미 생활을 가져서 스트레스를 자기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 뭐 그런 것도.
취미생활 도움이 되죠. 네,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딱 머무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아이와 질식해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아이 키우는 거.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정말 대단한 녀석이기 때문에 힘들어요. 네. 그래서 그 고통을요, 감격하고 감사하셔야 돼요. 내가 얘 때문에 힘든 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네. 이만큼 세상을 뒤 흔드는 아이가 될 텐데, 그 아이의 영향력은 엄청나게 커질 텐데, 그것을 생각하신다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시고, 나는 그래서 내 영향력, 내 말 한마디가 아이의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나도 그런 사람. 그러니까 얼마나 소중해요? 그래서 이 시간에 한번 이렇게 나 잘했다고 좀 위로해 보세요. 나 정말 수고했다. 엄마로서. 옆 사람한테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지금까지 자녀 잘 키우시느라, 키우셨는데 또 키우시느라 <laughs> 고생이 많으세요. 예, 정말 고생이 많으세요. 하지만 네, 감사한 그것을 좀 고백하면서 계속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어서 감사한 거죠. 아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신 우리 문혜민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아이들 이제 내려왔을 것 같고요. 다음 주는.